Origin Pro에는 카테고리 및 숫자 열이 포함된 데이터에서 그래프를 생성하기 위한 몇 가지 내장 기능 옵션이 있습니다. 이 기능은 Plot 메뉴에 Statistical과 Categorical 두 개의 카테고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예제로 Grouped Violin 그래프를 선택합니다. Dialog에서 데이터 입력 컨트롤 버튼을 클릭하여 숫자 값 column을 할당합니다. 그런 다음 그룹 칼럼에서 여러 개의 카테고리 column을 선택합니다. 또한 그룹의 순서를 변경할 수 있으며 변경된 그룹의 순서는 그래프 하단의 표에서 미리 보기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Layer의 크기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layer 크기를 넓게 키운 후 그래프 메뉴에 Fit Page to Layers로 배경 페이지를 변경된 새 layer 크기로 맞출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통계 그래프의 예시를 보겠습니다. 해당 워크시트에는 세 가지 프로토콜이 있는 두 가지의 다른 약물에 대한 반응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 데이터로 각 subgroup에 대한 평균 반응을 비교하는 그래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Statistics 메뉴에서 Stats Advisor를 사용하여 어떤 tool이 사용하기에 적합한지 알아보겠습니다. Stats Advisor에서는 여러 질문에 대한 입력이 필요합니다. 평균값 비교를 한다고 선택합니다. 데이터는 정규분포를 따를 것이기 때문에 Yes를 선택하겠습니다. 두 개의 그룹 변수, 약물과 프로토콜이 있으므로 Two Groups를 체크하겠습니다. 데이터를 반복 측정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No를 선택합니다. Advisor에서는 Two-Way ANOVA 또는 Paired Comparison Plot 앱을 사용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Paired Comparison Plot 앱을 선택합니다. 이 앱은 무료로 다운로드하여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 앱을 미리 설치해 두었으므로 바로 이어서 진행합니다. 먼저 데이터 칼럼을 Response로 지정해주고 drug와 프로토콜을 그룹 칼럼에 추가합니다. 앱에서 그래프의 종류를 지정할 수 있는데 막대 그래프를 사용하겠습니다. Significance mark는 asterisk with bracket으로 지정합니다. Means Comparison Methods에는 Tukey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그래프가 생성되었고 각 subgroup의 평균을 볼 수 있습니다. 상단의 asterisk bracket은 P값에 기초한 중요도 표시를 나타내 줍니다. Dialog를 다시 열어 그래프 종류를 바꿔보겠습니다. 이번에는 Plot Type을 box chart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Significance mark는 P-value with bracket을 사용합니다. 새로운 설정에 맞게 그래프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